자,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저 김형우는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저의 구주와 주인으로 모시며 말씀에 따라 이 시간 침례받기를 원합니다.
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이기까지 아, 우리 형우 형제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이끄셔서 오늘 이렇게 자신이 죽고 주님과 연합하여 다시 살고자 하는 아, 침례를 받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주님, 여기서 시작하오니 오늘부터 주님을 더 주님의 말씀과 주님께 순종하여 믿음이 있어 어, 주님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인과 구주로 영접한 우리 김형우 형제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아, 제가 같이 침례를 한 번 더 받더라도 처음부터 다 젖었네. <laughs> 아이고, 아, 폼나게 해야 되는데. 아.